여러분, 아직도 쓰레기 버릴 때 손으로 뚜껑 여세요. 이제 그런 불편한 습관은 끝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동으로 뚜껑이 열리는 12리터 스마트 센서 휴지통입니다. 손을 가까이 대면 슥 하고 뚜껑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쓰레기를 버릴 때 손에 묻을 걱정 없고 음식물 쓰레기 냄새를 줄여주니 주방, 거실, 화장실 어디에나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금액과 사양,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재질은 튼튼한 플라스틱이라 가볍지만 견고하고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휴지통을 비우는 것도 아주 간단하고 리필 봉투 교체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 작은 휴지통 하나면 집안일이 훨씬 편해지고 쓰레기 버리는 시간이 귀찮은 일이 아니라 간단한 일로 바뀝니다. 저는 솔직히 한번 쓰고 나니 예전 휴지통으로 절대 못 돌아가겠더라고요. 더 깔끔하고 더 위생적이고 더 편리하게 이 스마트 센서 휴지통이 여러분의 일상을 바꿔드릴 겁니다. 더보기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는 엄청 큰 힘과 위안이 됩니다. 감사합니다.